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오늘은 동생과 함께 아 근데 다시 돌아온 월홉스테이지 타워.
같이 가!
저 이거는 다른 엄마 폰이라서 엄마 폰이라서 아 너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떨어져?
아, 아, 같이 가! 언니가 떨어지라 했잖아!
내가 언제? 빨리 와.
응. 같이 가, 제발.
음...
아직 기다렸을 거야.
아!
어, 떨어져.
내 맘인데 불만 있어.
어.
어? 불만 없어. 어.
호랑이 같이
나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잠깐만요.
안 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잠깐만.
아, 대충. 와!
이거 안 돼.
이거 회오리인데?
아 이거 점프키가 잘 작아서 잠깐만. 오케이. 아저씨 왜 안 돼?
와우.
왜 안 돼?
이거 어, 그냥 호랑이 스케이트 타워로 하면 안 되나?
없어 그럴 거야. 아 진짜 이게 안 돼 저절로.
어.
맞다.
너 여기서 이러는 줄 알았는데. 어, 어, 된다.
된다.
어떻게 생각한다. 아, 떨어져. 좋아. 하나, 둘, 떨어져. 안 떨어지네.
나왔어. 어, 어, 어이, 에, 어이, 에이, 에, 에이, 에이. 따. 이거 왜 안 되지, 근데. 떨어지갱, 잘 가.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자, 빨리 와.
떨어, 떨어졌는데.
빨리 와.
언니, 여러분 언니 착하다면 이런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거 하지 마.
구독이랑 좋아요.
그런 거 하지 마.
네.
민서가 나쁘다면은, 음, 댓글을 써주세요.
난 안 봐.
그런 댓글 안 쓰겠지? 과연.
아, 같이 가.
아니, 언니 기다리고 있잖아! 아니, 기다려도 뭐래. 안 기다려도 뭐라고, 기다려도 뭐라고, 어쩌라고. <clears throat>
아, 나 튀겨서.
빨리 오라고.
아, 아,
아, 빨리 오라고.
뭐야.
너 어디 갔니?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내 거기 있으면 어떡해. 얘 기다려. 왜? 알겠다.
내가 원래 더 많이 갔나?
어. 어? 오! <laughs> 오!
<laughs>
렉 걸린 거 아니야. 오, 어. 이게 뭔 일이야. 휘?
나 너무 많이 갔는데.
호이? 야, 기다리라고. 왜 삼십까지 갔어? 너 더 가면 언니가.
그냥, 그냥 어딨어?
언니 혼자 영상 찍을 거야. 너 신경 안 써도.
언니 어디냐고?
지금 팔, 팔이라고.
팔?
구. 구? 타이밍 놓쳐.
너네 보고 해. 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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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 떨어져, 그럼?
아니, 거기서 기다려.
왜?
너 어디야? 삼십이지.
언니. 램프 꺼주면 언니가 좀 커져?
싫어.
왜?
니가 해.
아, 나 화장실 가자.
그러니까 화장실 가서도 한다면. 그 시간 동안 난 올라가야 돼. 아, 나 이런 거 진짜 못해. 이거 한 번에. 오케이. 이건 내 아까 전에 그거 그냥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뭐야, 얘 왜 왔어? 고양이집 왜 왔어?
어. 그 여기, 여기, 여기.
고양이 화장실로 갔어.
아, 화장실, 어, 변기도.
어쩔 수 없어.
근데 언니 구하러 이렇게까지 했어, 봐봐.
어?
아!
어.
근데 언니 구하려고 이렇게까지 했다고 봐봐. 이거 내가 아까 내려갔는데. 또 떨어져.
근데 언니 기다릴게.
그래서 지금 언니가. 언니 어디야?
잠깐. 화장실 가.
나보다 높아?
어?
나보다 높아?
아, 잠깐만.
내가 언니 구하러 간다고!
할머니. 근데 우리 다른 데에서 하자.
왜? 아!
그게 좋겠어. 그래서 언니 핸드폰 좀 갖고, 갖고 나가줘, 언니.